뇌물죄는 유죄, 제삼자 뇌물죄는 제삼자 뇌물죄는 무죄 음. 하는 것이 박근혜 재판까지도 염두에 둔 포석이다, 이런 느낌 확 들거든요. 뭐냐면 뇌물죄는 박근혜 대통령을 여기에 뇌물이 나왔으니까 공여자가 그다음에 그 뇌물을 받은 박근혜 유죄가 되기 위해서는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의 공동지갑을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이 입증이 녹록치가 않은 거거든요. 음. 자, 뇌물죄는 최순실의 최순실 뇌물죄. 자, 여기서 뇌물죄는 여기서 끝났어. 근데 박근혜 유죄를 걸 수 있는 거는 미르재단과 케이스포츠재단 제삼자 뇌물죄면 박근혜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바로 걸리는 거거든요.
네.
이걸 좀 선을 끊어놓은 거 아닌가?
아니, 죄송합니다. 그 정봉주 전 의원님께서 잘못 보고 계신 것 같고요.
아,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지적을 해주세요.
지금 단순 뇌물죄가 인정됐고요.
예.
특히나 무죄 부분에서의 판결 설시가 박근혜 대통령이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걸 설명해 주세요. 예.
왜냐하면 단순 뇌물죄는 말 그대로 박 대통령이 직접 받았다는 거예요.
음, 공모해서 받은 거죠.
공모해서. 그래서 오히려 단순 뇌물죄가 전액 인정됐기 때문에 어, 이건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 공모해서 받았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빼박이가 됐다. 음.
제삼자 뇌물은 여기서 제삼자는 영재센터와 미르재단, 케이스포츠재단입니다.
예.
근데 미르 케이스포츠는 무죄 나왔지만 영재센터는 또 유죄가 나왔어요.
음.
어, 이런 면에서 봤을 때 박근혜 대통령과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와의 관계는 굉장히 일 심 재판부가 인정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그리고 이재용은 그럼 직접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을 전달한 것으로 오늘 결론이 나.
완전히 판단은 된 겁니다.
그렇죠.
지금 일 심.
아.
더 나아가서 굉장히 불리한 게 무죄 부분 아까 말씀드렸죠.
예.
강압적으로 받았다. 그렇죠. 어, 판결 재판부께서 수동적인 금품 제공이라고 표현을 해요.
맞아요.
어허.
이재용 어, 삼성전자 부회장이 수동적으로 뇌물을 줬다. 수뢰자, 즉 돈을 받은 박근혜 대통령이 강제적으로 돈 내놔라 했기 때문에 수동적으로 줬다는 표현이에요.
음.
그럼 이것은 굉장히 불리한 양형 요소가 되겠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맞습니다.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에 대한 강요죄를 인정하는 판시인 거죠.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거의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럼 뇌물죄도 인정이 되고 강요죄도 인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가요?
만에 그런 셈이죠. 그런 셈이죠.
어, 예, 그럼 저는 그렇게 판단될 가능성이 있다고.
아, 재판은 돌아갑니다. 지금서부터 이제 관심은 어, 시월 십칠일 이전에 구속기간 만료 아니에요? 박근혜 전 대통령.
음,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선고 공판이 구월 십칠일 전에 이루어질까 하는 것이 관심사인데요.
예. 어, 제가 보기엔 할 겁니다. 그러니까 재판부께서는, 그러니까 보통 저희 법원은 구속기간, 최장기간 육 개월이잖아요.
음, 예.
이걸 지키려고 굉장히 애를 쓰십니다, 사실. 음.
음,
그래서 이번 삼성 재판에서도 그 수많은 증인들, 어, 주 삼 회, 사 회씩 이렇게 재판하면서 육 개월을 맞추셨던 걸 보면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재판에서도 육 개월 구속기간은 아마, 어, 지키실 것으로 봅니다.
예. 예. 삼성 변호인 측은 대단히 그 화려하고 막강한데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 측은 유영하 변호사를 중심으로 해서 별로 그렇게 화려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재판정 분위기를 전해 들으면 어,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 끊임없이 삼성 재판의 변, 그 변론 과정, 재판 과정을 어, 지켜보고 연구하고 있었다.
음.
는 그런 이제 전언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내린 결정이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직접적 영향을 어떻게 미칠 것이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뇌물죄는 필요적 공범이라고 합니다.
예. 조금 더, 예. 필요적 공범.
예, 왜냐하면 혼자서는 못한다는 거예요. 음. 살인강도 절도는 혼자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뇌물죄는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준 사람과 받는 사람. 아. 필요적 공공, 공범관계.
혼자서는 못한다. 공범이 있어야 된다.
예.
예, 이런 걸 필요적 공범이라고 하고요. 예전에 대표적인 게 간통죄가 필요적 공범이었어요. 음. <laughs> 이거 두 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혼자서는 간통을 못하니까. 예를 들면. 근데 이제 뇌물이 대표적인 필요적 공범이잖아요.
아, 예.
주는 놈과 받는 놈.
얘를 아주 특이하게 드시네.
그러면 이번에 주는 놈이 이제 아니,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laughs> 필요적 공범, 예, 하는.
<laughs> 가던 길 계속하세요. <laughs>
이번에 주는 사람에 대해서 너 줬다. 뇌물죄 인정됐잖아요.
예.
그럼 받는 사람 당연히 인정되죠. 이게 직접적인 연결입니다.
어, 그럼, 그럼 뇌물 칠십삼억이 인정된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의 형량은?
뭐 법적으로요?
법적으로요?
어, 최소 오 년 이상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오십억 이상이면은 특경법 이상이니까 십 년 이상이 법정형이고요.
아니, 아니, 법적으로.
예, 예.
그렇죠. 십 년 이상. 그러니까 뇌물 수수하게 되면 오 년 이상인데, 십억, 뇌물 그,
네. 수수액이 오십억 이상이면은 오십억, 오억 오십억 이렇게 특가법상이나, 예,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오십억인가요? 십억인가요? 오억, 오십억. 오십억 이상이면 십 년 이상 형.
예, 예, 무기징역까지.
어, 무기징역까지요?
네네.
어, 그럼 오늘 잠 못 이루는 분들이 두 분, 최순실까지 세 분.
그렇죠.
최순실은 또 어떻게 되나, 이렇게 되면?
어, 이거 뭐, 최순실 같이 받았잖아요. 주는 사람 같이 받았으니까.
아, 예.
똑같이 하는 거죠.
그럼 이미 이 재판부는, 어, 박근혜 대통령 재판부 말고 이 재판부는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의 공동지갑이다라고 하는 것을 판결에 인용을 한 건가요?
음. 그러니까 명시적인 판결은 없는데 그냥 줬다고 그냥 딱 깔끔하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오늘 그 대목이 중요한 건데 그동안은 경제 공동체라고 얘기했고 같은 지갑이라고 얘기했죠.
예, 그 대목이 중요하잖아요. 예. 예.
법적으로 경제 공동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고 특검보가 나와서 경제적 이익을 공유했다.
그렇죠.
이렇게 또 표현을 해요.
경제적 이익을
네.
근데 같은 얘기입니다.
공유했다.
표현만 다르지. 근데 오늘은 전 획기적이라고 봐요. 그 대목이. 뭐냐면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은 이 음모의 공범이에요. 대기업으로부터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두 명의 역할이 나눠져 있었고 조직적으로 둘이 서로 플레이를 하지 않으면 돈이 굴러 들어올 수 없는 메커니즘이라고 설명을 하는 걸로 충분히 이해가 돼요.
예. 예. 음.
왜냐하면 박 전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가지고 실질적인 대통령으로 강압을 했고 적극적인 압박을 했습니다. 거기에 수동적으로 뇌물을 이제 공여한 게 삼성이 된 거예요. 요, 사, 요 사건에선. 근데 그 돈은 다 어디로 갔냐면 주로 칠십삼억 플러스 동계 스포츠영재센터 십육억. 요게 뇌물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팔십구억이거든요. 근데 요, 요 금액이 전체적으로 다 최순실에게 꽂힌 금액만 계산한 거예요.
음.
아까 이제 재단 얘기는 처음 했으니까 네.
직접 꽂힌 것만, 아, 미르재단, 케이스포츠 재단 빼고.
그러, 예, 그러니까 뭐냐면 박 전 대통령이 야, 돈 내놔 그랬는데 돈을 최순실이 받았어요. 그대로. 그러니까 이 둘은 경제적 공동체 이게 아니라 그냥 공모,
예.
그렇죠.
공모로 본 것으로 봐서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뇌물죄는 형성이 된다라고 판단한 게 간, 심플하더라고요, 생각이.
오.
예, 예.
예.
뭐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게 가장 확실할 거니까요, 아마.
예.
대통령은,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죠. 대통령은 최순, 최서원과 오래전부터 개인적인 친분관계를 맺어왔고 대통령 취임 이후에는 국정 운영에 있어서도 최서원의 관여를 수긍하고 그의 의견을 반영하는 관계에 있었던 점. 대통령은 김종 등에게 승마 선수 정유라를 직접 언급하기도 하고 피고인 이재용과의 단독 면담에서도 승마 지원에 관한 특별한 관심을 보이면서 지원이 미흡한 경우에는 피고인 이재용을 강하게 질책하고 임원 교체도 구체적으로 언급하였으며 승마 지원이 이루어진 후에는 피고인들 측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한 점. 대통령이 최서원으로부터 삼성의 승마 지원 진행 상황을 계속적으로 전달받아 온 것으로 보이는 점. 대통령이 최서원의 독일 생활이나 승마 지원과 관련된 주변인들의 인사를 직접 챙기기도 한 점 등을 종합하면 대통령과 최서원의 공모관계가 인정된다. 이렇게 아니, 뭐 경제적 공동체 이런 문제는
공모 관계는 인정된다.
예.
아니거든요.
예.
아마 이제 그 시청자분들은 이제 그 점에 관심이 있을 겁니다. 이 재판 결과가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어느 정도 영향을 줄 것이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겁니다.
음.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예.
음. 그리고 그러면 얼마의 형량이 과연 나올 수 있느냐.
그걸 제가 물었어요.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제가 얼마의 형량이 나올지 우리가 지금 예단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우리가 어, 살펴볼 수, 살펴볼 여지가 있는데 지금 이재용 부회장의 경우에는 감형을 고려할 만한 사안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음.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수동적으로 뇌물을 줄 수밖에 없었다라는 부분들이 네, 그렇습니다.
아, 감형의 사유가 있었다.
근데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의 경우에는 감형을 고려할 사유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음. 게다가 모든 혐의를 다 부인, 부인 부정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괘씸죄가 오히려 적용되면 적용됐지 감형의 사유는 제가 볼 때 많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괘씸죄가 적용할 수 없는 게 무기에 괘씸죄는 없어요.
아, 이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다는 거죠.
무기 위에.
<laughs>
아니, 박근혜 전 대통령을 좀 비호하고 변호한 듯한 말씀을 이제까지 하신 거로 제가 착각해서 어, 착각을 했네요.
제가요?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네. 김대현 변호사에 대한 아, 오해, 편견, 아, 김대현 기자에 대한 오해, 편견을 네.
김대현 기, 기자입니다. 네.
가졌으면 제가 사과하고 하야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뭐 그냥 있, 있는 그대로 항상 말씀을 드렸지, 뭐 누구를, 네, 두둔할, 네.
아, 이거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감형의 사유가 보이지 않는다.
그렇죠. 오히려 가중하면 가중 요소가 되겠죠.
보통 이제, 아니, 보통 우리 시청자나 국민분들이 예를 들어 갖고 최고 형량이 십 년인데 음. 왜 오 년이 나왔지? 이런 거 궁금해 하거든요. 음. 그걸 깎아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판사의 재량으로. 음. 그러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그러면 네.
근데 그럴 때는 감형의 사유가 분명해야 되잖아요.
타당해야겠죠.
어, 그렇죠.
그렇죠.
이러이러한 사유로 오 년에 처한, 처한다.
어, 그 양형 이유가 아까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건은 정치 권력과 자본 권력의 부도덕한 밀착이 사건의 본질이라고 하면서도 어, 수동적 뇌물 제공 경위, 명시적이고 개별적 청탁 및 부당한 결과의 부존재, 승계 작업과 무관한 지배구조 개편의 필요성 등은 피고인들에게 유리한 양형 요소이다라고 판단하셨어요.
예. 음.
근데 저는 진짜 좀 여기서 의문을 갖는 것이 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이 합병하고 그 앞에 수많은 제, 어, 에버랜드부터 시작을 하죠.
음.
음. 이런 일련의 과정들, 이 모두 다 승계 작업이고, 인데 이와 무관한 어, 회사들만을 위한 사정이 있었다고 보신 거예요, 재판부는.
예. 예.
저는 이게 뭘까?
음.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사실.
음.
이게 왜 유리한 양형 요소가 될지 어, 좀 납득하기 어렵고요.
음. 그래, 저도 이렇게 들어보는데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저는. 근데 얼핏 들을 때 전혀 이해가 잘 안 돼요.
네. 뭐 자세한 거는 판결문은 좀 봐야겠습니다만, 예,
예.
근데 팔, 판결문을 얼핏 들으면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음.
어, 저는 그 얼핏, 얼핏 들을 때 더 잘 이해를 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근데 얼핏 들었는데 이해가 잘 안 돼요. <laughs> 예. 집중적으로 들으면 더 헷갈려요. 이 용어들이 헷갈려갖고.
더 집중하셔야 됩니다. <laughs> 예.
아. 최영일 평론가님.
죄송합니다. 예.
네.
지금 재판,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은 많이 진행이 안 됐잖아요. 발, 발톱도 아프고.
어, 아닙니다. 그래도 많이 진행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발톱이 아파서 이 성모병원에 한번 공공칠 작전이 있었죠.
아, 그래도 많이 진행됐나요? 예.
미라 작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이렇게 둘러싼 <laughs> 코스프레, 아니, 아니, 아프니까 갔겠죠.
음, 예. 그렇죠.
아파서 갔다고 인정하고, 네네.
일주일에 네 번씩 재판했잖아요.
주 사 일씩 가는데 광복절 하루 쉬고, 전날 쉬고, 그러니까 사실 병원 간 날도 재판을 하고 병원을 간 겁니다.
음.
그리고 아프다고 이제 재판 진행되다 한번 정회되고, 이런 걸 합치면 지금 전체 속도에서 봐서 결근했다, 결석했다 이렇게 표현하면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지금 재판부가 사, 이 시월 십육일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거기서 한 이, 삼 일이 빠져도 전체 재판 진행 속도에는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보여집니다.
예. 음, 하겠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재판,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 집중하는데 간단하게 십 초만. 자, 요 사이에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를 중앙지검에서 전격적으로 지금까지 하고 있었는데 전격적으로 속력을 붙일 것 같다라고 하는 관측도 있는데요.
예.
어떻게 보세요?
어, 그건 중앙지검에서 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청와대 그걸 분석하라고 나온 거예요.
사전에 고지가 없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청와대 캐비넷 문건 꽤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 피할 수 없는 거 아니냐?
네. 지금 재판부가 지휘를 하고 있죠. 오히려 윤모 전 과장에 대해서 그렇죠.
음,
이 법정에서 즉시 압수수색하라 해서 증거도 찾게 하고 검찰이 좀 그동안 미흡하게 대응했던 것들을 재판부가 수사 지휘를 해서 채워나가는 형국이에요.
음, 예.
반전이 있을 거로 봅니다.
어, 우병우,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
우병우 전 수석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삼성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어, 선고 공판 오 년형이 나왔습니다. 아, 많은 법조인들이 어, 생각보다 아, 그렇게 높은 형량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항소심에서 좀 더 따져봐야 되겠지만 이제 국민들의 관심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 시월 십칠일 이전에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관심은 이동하고 있습니다.
있어야 됩니다.
필요적 공공 공범관계.
혼자서 못한다. 공범이 있어야 된다.
예.
예, 이런 걸 필요적 공범이라고 하고요. 예전에 대표적인 게 간통죄가 필요적 공범이었어요. <laughs> 이거 두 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혼자서는 간통을 못하니까. 예를 들면. 근데 이제 뇌물이 대표적인 필요적 공범이잖아요.
아, 예.
주는 놈과 받는 놈.
얘를 아주 특이하게 드시네.
그러면 이번에 주는 놈이 이제 아니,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laughs> 필요적 공범, 예, 하는.
<laughs> 가던 길 계속하세요. <laughs>
이번에 주는 사람에 대해서 너 줬다. 뇌물죄 인정됐잖아요.
예.
그럼 받는 사람 당연히 인정되죠. 이게 직접적인 연결입니다.
어, 그럼, 그럼 뇌물 칠십삼억이 인정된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의 형량은?
뭐 법적으로요?
법적으로요?
어, 최소 오 년 이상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오십억 이상이면은 특경법 이상이니까 십 년 이상이 법정형이고요.
아니, 아니, 법적으로.
예, 예.
그렇죠. 십 년 이상. 그러니까 뇌물 수수하게 되면 오 년 이상인데, 십억, 뇌물 그,
네. 수수액이 오십억 이상이면은 오십억, 오억 오십억 이렇게 특가법상 나, 예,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오십억인가요? 십억인가요? 오억, 오십억. 오십억 이상이면 십 년 이상 형.
예, 예, 무기징역까지.
어, 무기징역까지요?
네네.
어, 그럼 오늘 잠 못 이루는 분들이 두 분, 최순실까지 세 분.
그렇죠.
최순실은 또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면?
어, 이거 뭐, 최순실 같이 받았잖아요.
예.
근데 미르 K스포츠는 무죄 나왔지만 영재센터는 또 유죄가 나왔어요.
음.
음. 이런 면에서 봤을 때 박근혜 대통령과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와의 관계는 굉장히 일 심 재판부가 인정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그리고 이재용은 그럼 직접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을 전달한 것으로 오늘 결론이 나.
완전히 판단은 된 겁니다. 지금 일 심.
아.
더 나아가서 굉장히 불리한 게 무죄 부분 아까 말씀드렸죠.
예.
강압적으로 받았다. 그렇죠. 어, 판결 재판부께서 수동적인 금품 제공이라고 맞아요. 표현을 해요.
어허.
이재용 어, 삼성전자 부회장이 수동적으로 뇌물을 줬다. 수뢰자, 즉 돈을 받은 박근혜 대통령이 강제적으로 돈 내놔라 했기 때문에 수동적으로 줬다는 표현이에요.
음.
그럼 이것은 굉장히 불리한 양형 요소가 되겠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맞습니다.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에 대한 강요죄를 인정하는 판시인 거죠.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거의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럼 뇌물죄도 인정이 되고 강요죄도 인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가요?
만에 그런 셈이죠. 그런 셈이죠.
어, 예, 그런 저는 그렇게 판단될 가능성이 있다고.
아, 재판으로 돌아갑니다. 지금서부터 이제 관심은 어, 시월 십칠일 이전에 구속기간 만료 아니에요? 박근혜 전 대통령.
음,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선고 공판이 구월 십칠일 전에 이루어질까 하는 것이 관심사인데요.
예. 어, 제가 보기엔 할 겁니다. 그러니까 재판부께서는, 그러니까 보통 저희 법원은 구속기간 최장기간 육 개월이잖아요.
음, 예.
이걸 지키려고 굉장히 애를 쓰십니다, 사실. 음.
음,
그래서 이번 삼성 재판에서도 그 수많은 증인들 어, 주 삼 회, 사 회씩 이렇게 재판하면서 육 개월을 맞추셨던 걸 보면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재판에서도 육 개월 구속기간은 아마 어, 지키실 것으로 봅니다.
예. 예. 삼성 변호인 측은 대단히 그 화려하고 막강한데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 측은 유영하 변호사를 중심으로 해서 별로 그렇게 화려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재판정 분위기를 전해 들으면 어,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 끊임없이 삼성 재판의 변, 그 변론 과정, 재판 과정을 어, 지켜보고 연구하고 있었다.
음.
는 그런 이제 전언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내린 결정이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직접적 영향을 어떻게 미칠 것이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뇌물죄는 필요적 공범이라고 합니다.
예. 조금 더, 예. 필요적 공범.
예, 왜냐하면 혼자서는 못한다는 거예요. 음. 살인강도 절도는 혼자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뇌물죄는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요.
준 사람과 받는 사람. 아. 뇌물죄는 유죄. 제삼자 뇌물죄는, 제삼자 뇌물죄는 무죄. 음. 하는 것이 박근혜 재판까지도 염두에 둔 포석이다. 이런 느낌 확 들거든요. 뭐냐면 뇌물죄는 박근혜 대통령을 여기에 뇌물이 나왔으니까 공여자가 그다음에 그 뇌물을 받은 박근혜 유죄가 되기 위해서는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의 공동지갑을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이 입증이 녹록치가 않은 거거든요. 음. 자, 뇌물죄는 최순실의 최순실 뇌물죄. 자, 여기서 뇌물죄 여기서 끝났어. 근데 박근혜 유죄를 걸 수 있는 거는 미르재단과 케이스포츠재단 제삼자 뇌물죄면 박근혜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바로 걸리는 거거든요.
네.
이걸 좀 선을 끊어놓은 거 아닌가?
아니, 죄송합니다. 그 정봉주 전 의원님께서 잘못 보고 계신 것 같고요.
아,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지적을 해주세요.
지금 단순 뇌물죄가 인정됐고요.
예.
특히나 무죄 부분에서의 판결 설시가 박근혜 대통령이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걸 설명해 주세요. 예.
왜냐하면 단순 뇌물죄는 말 그대로 박 대통령이 직접 받았다는 거예요.
음, 공모해서 받았다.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단순 뇌물죄가 전액 인정됐기 때문에 어, 이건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 공모해서 받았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빼박이가 됐다. 음.
제삼자 뇌물은 여기서 제삼자는 영재센터와 미르재단, 케이스포츠재단 주는 사람 같이 받았으니까 똑같이 하는 거죠.
예. 아. 예. 그럼 이미 이 재판부는, 어, 박근혜 대통령 재판부 말고 이 재판부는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의 공동지갑이다라고 하는 것을 판결에 인용을 한 건가요?
음. 그러니까 명시적인 판결은 없는데 그냥 줬다고 그냥 딱 깔끔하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오늘 그 대목이 중요한 건데 그동안은 경제 공동체라고 얘기했고 같은 지갑이라고 얘기했죠.
예, 그 대목이 중요하잖아요. 예. 예.
법적으로 경제 공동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고 특검보가 나와서 경제적 이익을 공유했다.
그렇죠.
이렇게 또 표현을 해요.
경제적 이익을 공유했다.
네. 근데 같은 얘기입니다. 표현만 다르지. 근데 오늘은 전 획기적이라고 봐요. 그 대목이. 뭐냐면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은 이 음모의 공범이에요. 대기업으로부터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두 명의 역할이 나눠져 있었고 조직적으로 둘이 서로 플레이를 하지 않으면 돈이 굴러 들어올 수 없는 메커니즘이라고 설명을 하는 걸로 충분히 이해가 돼요.
예. 예. 음.
왜냐하면 박 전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가지고 실질적인 대통령으로 강압을 했고 적극적인 압박을 했습니다. 거기에 수동적으로 뇌물을 이제 공여한.